에피소드 일 새로운 날. one의 남자 주인공이었습니다. 인장 리 주인공이죠. 경찰차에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떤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리가 여기서 이제 갑자기 좀비가 나타나요.
음, 음. 당신 있는 이야기가 또 있죠. 잠깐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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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봐봐, 파파파파 하면서 쾅 칩니다. 어, 뒤집어지고 이게 경찰차에서 이제 탈출을 하는 거죠. 근데 나왔더니 이미 경찰관님은 좀비가 돼 있었어요.
뭐야 이거 이거.
여기서 총을 하나 주워서 경찰관님을 한 발 쏘고, 그리고 어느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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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소리를 듣고 이제 몰려들었어요, 좀비들이.
좀비를 피해서 어느 집으로 들어가게 되고 갑자기 무전기 하나가 있습니다.
넘을 수가 있어? 이야,
이 무전기에서 여자아이의 음성이 들려오죠.
넌 괜찮니?
너 괜찮니? 이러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여자아이한테. 어, 전 괜찮아요. 자, 네 이름 뭐니? 제 이름은 클레멘타인이에요.
음, 이 친구
이렇게 하면서 서로 무전을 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여자아이는 이렇게 밖에서 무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부모님은 집에 안 계시고 혼자 집에 있다가 좀비들을 피해서 지금 도망 나온 상황이에요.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서 차를 타고 생존자들이 이 도시를 빠져나갑니다.
사진 끝이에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 운전자 중에 한 명인 아저씨의 농장으로 와요.
숀이라는 분의 가족 이 운영하는 농장에 온 것 같아요.
여기에 할아버지가 있죠. 다음날 알고 보니까 이 농장에 먼저 온 가족이 하나 또 있었어요. 그리고 이 가족들이랑 같이 지내는 와중에 좀비가 또 바로 습격을 해옵니다. 이, 이 아이는 방금 봤던 그 이 켄이라는 아저씨 아들입니다. 그 할아버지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차를 타고 도망쳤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거죠. 좀비들이 덮쳤는데 이 켄이라는 아저씨는 자기 아들만 데리고 이렇게 도망을 갑니다. 열심히 살려주려고 했지만 결국에 이 농장주인 할아버지 아들분은 이렇게 안타깝게 생을 마감을 하네요. 할아버지 엄청 화났어요. 당연하죠. 아들을, 아들이 이렇게 되도록 내버려뒀으니까 이 켄이라는 남자가. 그렇게 해서 이 농장을 떠나게 됩니다. 일행이 그럼 여기 켄이라는 가족과 이 주인공과 아까 클레멘타인이라는 여자아이 이렇게 다섯 명으로 지금 일행이 꾸려졌어요. 그 와중에 어느 한 곳으로 도망을 쳤는데 여기서 생존자 무리를 하나 또 만나요.
어, 이러면 안 돼요.
이 무리가 좀 큽니다. 뭐 이 여성분, 이 여성분도 잘 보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공 무리하고 켄이라는 가족이 분명 밖에서 물려왔을 것이다. 밖으로 내쫓아야 된다. 언쟁이 벌어지는데 어, 이거 글씨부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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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적대적이야. 어. 당신네들 이상한 거 못 알아쳐먹겠어? 어? 우린 이미 이런 걸 봤다고 물렸던 사람을 가만 놔뒀더니 우리가 물려 죽을 뻔했다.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죠. 당연히 생존자 무리에서. 이 할아버지가 알고 보니까 심장이 좀 안 좋아요. 다행히 지금 이 도망친 곳은 약, 약국이에요. 지금 여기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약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키가 없어요. 약국 내에 키가. 그래서 약국 키를 찾아보려고 하니까 밖에 밖에 있는 이게 약, 약국의 종업원인데 이 사람 몸에 있는 키를 지금 가지고 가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왜?
근데 또 이 좀비가 근데 좀비가 되어버린 동생입니다.
아, 동생이에요?
남자 주인공은 선택을 해야 되죠.
아이고, 동생 이미 좀비가 되어버려서 죽어버렸죠.
뚝배기를 깨버립니다. 아이고.
신동생의 뭐,
이 약국을 딱 여는 순간 이제 벨이 이렇게 울리죠. 자, 이 좀비 영화에서의 벨이 의미하는 게 뭐냐? 좀비의 웨이브가 시작된다는 뜻이죠. 약을 빨리 찾아야 돼. 지금 약을 빨리 찾았는데 좀비들이 이제 들이닥치죠, 당연히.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생존자분이 한 명씩 이제 희생을 당하죠. 다음 장소로 오게 됩니다. 트래블리어 모텔이라는 곳에. 자, 여기 문제가 뭐냐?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생존자 무리가 식량이 부족해요.
이게 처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내에서도 이제 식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들끼리 이제 갈등이 계속 일어나요. 짜잘짜잘한 새로운 이상한 낯선 사람 두 명이 도착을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낙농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입니다. 도착을 했더니 이렇게 낙농장이 있죠. 이 여자까지 해서 여기 남자 둘 여자 하나가 살아가고 있는 낙농장입니다. 어, 난 브렌다 세인트 존이에요. 낙농장의 방어체계는 이렇게 전기, 어, 전선을 주변에 다 둘러놨어요.
추억적죠, 울타리죠.
울타리에. 그래서 지금 생존자 무리 주인공을 포함한 리는 이왕 왔으니까 뭘 좀 도와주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좀비가 들어 누우면서 울타리가 일부가 파손이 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갑자기 또 다른 생존자 무리가 있죠. 활을 쏩니다. 주인공 무리 중 하나가 이렇게 크게 다쳐요. 이 낙농장에서 이 다친 사람을 치료해 주겠다고 합니다. 이제 다들 낙농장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갑자기 굳게 자, 닫혀있는 창고의 문을 발견합니다.
오케이.
하나하나 나사를 풉니다. 그럼 이제 나오죠. 장소가 열립니다.
뭐죠?
이 장소는 자, 불길한 장소죠. 일단 피가 낭자하고 고문도구라고 해야 되나? 어, 또 그런데 들켰는데 웃긴 게 이 사람이 되게 인자한 표정을 지어요. 놀란 기색도 하나도 없이. 그러면서 밥 먹을 시간이니까 빨리 식당으로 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은 화장실로 가서 손을 씻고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이 층에서 뭐 이상한 곳에서 빛이 새어나옵니다. 지금.
그렇지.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밀었더니 뭐가 나오냐? 아까 기억나시죠? 그 활을 맞았던 생존자입니다. 어이? <gasps> 다리가 절단당했어요 지금. 갑자기 번뜩 떠오르면서 달려가죠. 주인공이 다들 식사하려고 하는 자리에 보면서 먹지 말라고 합니다. 이 고기를. 이 고기는 인육이었습니다. 아까 그 마크라는 사람의 다리죠.
인육을 먹고 있는 거지.
What the hell is wrong with
자, 이제 긴장감이 설마 점점 높아지죠.
근데 인육 새끼들.
자, 이런 사이에 그쵸? 살인자들이 먼저 총을 꺼내 들죠. 이미 살인자들이 총을 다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다 같이 한 곳에 갇힙니다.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야겠죠. 주인공 일행은. 자, 그러는 와중에 이 할아버지, 굉장히 공격적인 할아버지, 심장병이 다시 도집니다.
또야.
어, 어 하면서 쓰러집니다. 심근경색 약이 없어요. 자, 여기서 갑자기 케니가 할아버지 머리를 내리칩니다. 왜냐? 물린 것만 좀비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죽으면 좀비가 된다. 다행히 여기 오른쪽 위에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거 바로 넘어가면 되겠죠?
여기를 클레멘타인 보고 타고 가달라고 합니다.
Okay.
여기 문을 열어주네요.
어, 깜짝이야.
자, 이제 문제예요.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어,
이제 이 문 밖에는 살인자들이 지키고 있어요.
불안해, 불안해.
열었더니 나를 총을 하고 있는데 뺏고 바로 쳐야지.
뺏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랬더니 덫에 걸립니다. 이렇게 하나를 처리했고, 다음 집으로 갔더니 이제 여자가 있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다행히 위쪽에 좀비가 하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금씩 압박을 해주면은 알아서 잡혀서 다행히 케니 아주머니가 풀려나는데, 다행히 살인자 무리는 남자 둘 여자 하나, 결국 남자 하나가 지금 남은 상황이에요. 남자 하나가 지금 케니의 아들을 잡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마무리를 하죠. 살인자들. 여기서 발로 차면서 본인들의 방어막이었던 전선에 감전되면서 죽습니다.
내 아들.
결국에 여기 낙농장도 함정이었죠. 생존자 무리를 이끌고 다시 도망을 갑니다. 그러던 와중에 길가에 있던 자동차를 발견하면서, 자, 여기서 사실 선택지가 있었어요. 이 차에 있는 식량을 가져간다, 안 가져간다.
Where is it?
왜 근데 어디 갔지?
근데 저는 주인공이 살아야 되니까 식량을 가져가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What if it's not? What if
그래서 여기 있는 식량을 다 같이 이렇게 하나씩 가져갑니다.
결국에는 있을 곳이 다시 호텔밖에 없어요. 그래도 저번에 얻은 식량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식량 위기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됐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
자, 이 여자.
약탈자 무리가 옵니다. 도망을 치네요. 근데 그러는 와중에 이 케니의 아들이 물렸습니다.
어우, 세게 나오네.
언쟁이 벌어져요. 욕하면서 이 여성분과 이 여성 사이에서.
Take a page from Lee's book and try helping somebody.
그쵸? 점점 표독스러워져. 큰일 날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오. 헉, 눈이 돈다.
어.
칼리.
그랬더니 길을 막고 있던 좀비를 처치한 케니가 돌아왔고, 다음 이게, 이게 좀 충격적이에요.
어? 미친.
쏴버립니다. 왜냐? 본인 심기를 거슬렸, 거슬렸기 때문에. 이것도 선택지가 있었어요.
미친 거 아니야, 리?
이 여성을 데리고 간다, 데리고 가지 않는다. 근데 당연히 이런 상황이면 버리고 가겠죠. 그러면서 점점 케니의 아들 상태는 안 좋아집니다. 도착한 곳은 기차. 기차가 길을 막고 있는 곳입니다.
음.
이 기차를 굴러가게 해야 돼요. 그러던 와중에 할아버지 한 명이 불쑥 나타납니다. 이 기차에서 살던 할아버지죠. 그래서 이 할아버지도 생존자 무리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기차를 움직여서 이 기차를 출발시킵니다.
표정이 살짝 어두워지죠, 케니가.
그러던 와중에 점점 케니의 아들 상태가 나빠지죠.
어, 계속 소환되네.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뭐지?
아들을 좀비로 되게 냅둘지 아니면 그 전에.
도덕감인가?
근데 이, 이 상황에서 총소리가 들립니다.
어.
역시 케니가 처리를 했겠죠.
된 거야. 뭐지?
근데 알고 보니까 케니 아내분께서 자살을 했어요. 그렇게 아들을 차마 못 보내겠다는 케니 대신에 주인공 리가 아들을 대신 쏴줍니다.
좀 생존자 무리가 작아지네요.
그렇게 하면서 기차는 계속 출발을 합니다. 그 와중에 이 리는 이제 클레멘타인, 솔직히 말하면 딸이 아니죠. 친딸이 아닌 상황에도 이렇게 끝까지 목숨을 책임져 주려고 데리고 다니다가 결국에 총 쏘는 법까지 알려줘요. 또 길가리 중간에 트레일러 하나가 도로에서 떨어지면서 길을 막고 있었어요.
I guess you'll have to find.
이런 세상에서 사람이 제일 무섭죠, 지금.
그러면서 또 하나의 생존자 무리를 만나요. 어, 이 여자하고 남자인데 서로 연인 관계예요. 지금 결국 가고 있는 마을은 이 클레멘타인이라는 부모님이 계신다는 그 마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 기차의 종점역은. 그러던 와중에 클레멘타인이 갖고 있던 무전기에 연락이 옵니다.
어?
부모님은 이 정체불명의 남자한테 있으니 빨리 자기한테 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면서 갑자기 무전기가 끊기죠. 당황하죠. 왜냐면 클레멘타인이 이런 비밀스러운 무전을 주고받고 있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으니까 둘은. 다음 마을에 도착을 하고 계속해서 무전이 와요. 정체불명의 무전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비는 시시각각 이 생존자 무리를 일단 뛰어야 돼요.
몰려오네요, 좀비들이.
먹으려고 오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 병약해 보이는 소년은 클레멘타인을 놓고 도망가고 난리 부르습니다.
아니, 벤 뭐 하는 거야? 어?
이제 그, 그 와중에
어, 저 삽자루 하나 가지고.
절대 불변의 진리죠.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혼자 일당백을 합니다.
할아버지.
좀비들 상대로.
어, 할아버지가 위험해. 근데 이미 여기서 더 가는 순간 생존자 무리가 다 죽기 때문에 다 도망을 갑니다.
할아버지 도와야 돼. 어?
그렇게 어느 한 집으로 도망을 옵니다. 다행히 이 집에는 좀비 무리가 없고 생존자도 없었죠. 그래서 여기서 좀 그러면서 이제 추궁을 하죠.
You're not in any trouble.
클레멘타인 누구랑 그렇게 무전을 하고 있던 건지.
It's just a friend.
근데 솔직히 이 클레멘타인도 몰라요, 누군지. 어떻게 알겠어.
What has he been saying to you?
갑자기 다짜고짜 연락 와가지고.
What have you been saying to him?
그러면서
한번
갑자기 집 밖에 뭔가 이상한 남자가 한 명 옵니다. 좀비인 듯 인간인 듯 저도 잘 모르겠어요, 누군지.
사람이네.
아무래도 그 무전을 한 사람 같죠? 이제 케니와 주인공은 이 도시를 벗어날 곳, 결국 이 도시를 온 목적이 뭐냐면은 이 주인공 같은 경우는 아까 클레멘타인의 부모님을 찾으러 온 거지만 이 케니라는 남자는 보트를 몰 줄 알아요.
보트가 있을 만한 곳에 왔죠?
보트를, 배를. 그래서 보트가 있지 않을까 해서 온 건데 보트가 한 대도 없어요.
Are you sure about that? This one still be salvageable.
음, 배도 있는 것도 다 물에 가라앉아 있고 고장나 있고. 그러던 와중에 정체불명의 여자를 망원경으로 보게 됩니다.
저거 뭐야?
여성이기 때문에 무전기의 그 남자는 아닙니다.
당연히 그 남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주인공은 경계를 풀죠.
누구지?
Survival of the fittest.
그러던 와중에 이 여성분께서 크로포드라는 생존자 무리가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That's how they survive.
이 도시에. 근데 이 그룹은 병약한 사람, 어린아이, 여성을 다 내쫓아요.
어, 왔네요.
그러면서 이 둘 싸우는 소리 때문에 좀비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탈출을 하죠. 근데 탈출을 하는데 주인공만 탈출을 못합니다.
한 번 더.
그러면서 결국 탈출할 곳은 여기 하수구밖에 없죠. 하수구로 빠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은데?
아래에서 연결된 문이 하나 있죠. 그 문을 딱 여니까 갑자기 또 하나의 생존자 무리가 나옵니다.
어?
뭐지? 그랬더니 바로 주인공한테 당연히 총을 겨누겠죠. 근데 이 생존자 무리도 크로포드에서 온 인간이라면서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쫓겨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생존자 무리도 결국에 크로포드에서 쫓겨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이 할아버지가 의사예요. 그리고 이 나머지 사람들은 다 아픈 사람들. 그래서 아픈 사람들을 버릴 수 없었던 이 할아버지 의사 선생님께서 다 같이 탈출을 하고 지금 여기 지하에서 살고 있던 거였습니다.
Where else could he be from? Everywhere else around here is dead.
어찌저찌 설득이 되죠. 나는 크로포드에서 온 게 아니다. 나는 그냥 생존자 무리다. 그랬더니 다행히 의사라는 말을 듣고 이 주인공이 이 의사 할아버지를 데려가서 다친 사람 치료를 하러 가요.
그래.
어, 이 남자 아까 기억하죠? 길가에서 만났던 그 남자 여자 커플 중에 남자 남성분. 그랬더니 갑자기 클레멘타인이 사라졌는데, 그치? 이렇게 덜컥덜컥 하면서 클레멘타인 여기서 튀어나오죠.
어? 배?
이 클레멘타인이 놀고 있던 창고에 있던 보트, 이걸로 탈출할 수 있겠죠. 이제 희망이 생겼습니다.
<laughs> 와우.
이 생존자 무리가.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보트는 고쳐야 됩니다. 안에 배터리도 없고 많이 고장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보트에는 또 두 번째 문제가 있어요. 두 번째는 수용 인원. 다행히 보트가 작기 때문에 모든 인원을 태워갈 수가 없어요. 태워갈 수 있는 인원은 다섯 명입니다. 배부터 고쳐보자.
I was a student at school
태울 사람은 나중에 결정하다.
그랬더니 이 아까 의사 선생님하고 같이 있던 생존자 무리의 여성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죠. 크로포드라는 사람, 그 생존자 무리가 학교에 일단 잡다한 물건들을 다 쌓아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크로포드에 침투를 하게 됩니다. 하수구를 통해서 길을 엄청 잘 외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크로포드에 침입을 합니다.
어.
자, 벌써 크로포드 한 명을 만나죠. 크로포드 한 명을 덮치려고 하는데 이미 좀비가 되어버린 크로포드의 사람들.
뭐야?
알고 보니 크로포드라는 집단은 이미 다 보트를 태워야 되기 때문에 학교에 침입을 하긴 합니다. 무리가 세 집단으로 나눠집니다.
진짜 제대로 된 무기는 없는 것 같아요.
이 크로포드 내에 있는 무기 창고를 털어야 된다가 첫 번째 집단, 그리고 두 번째는 배터리를 턴다는 집단, 그리고 세 번째는 또 다른 보트 장비를 가지러 가는 집단, 이렇게 해서 세 집단으로 나눠집니다. 그렇게 해서 어디 차고에 침입을 해가지고 배터리를 찾습니다.
자르고
그렇지.
홀리.
꼭 이런 클리셰가 있죠, 좀비 영화에는. 그리고 갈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익숙한 도끼를 내밀어요. 이제 이 도끼가 문제가 되는데, 이 도끼는 이 학교의 복도 끝에 문손잡이를 막고 있던 도끼입니다.
어? 와.
음, 트롤 짓을 했죠, 저 남자가.
오. 진짜 잘
뭐 이런 영화 보면 저런 역할이 하나씩 있죠, 꼭. 좀비들이 밀고 들어옵니다, 학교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 무기고로 통해서 있었던 출구를 통해서 다들 도망을 칩니다, 이제. 자, 이 와중에 이 트롤 짓을 했던 남자가 매달립니다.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를 버릴지, 얘를 데리고 갈지. 이렇게 해서 저는 이 남성을 버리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클렘, 클레멘타인은 너무 슬퍼해요.
시간.
왜냐? 부모님을 못 찾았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 도시에 오면 부모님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온 건데 부모님이 안 계셔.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슬픔에 잠겼어요. 갑자기 클레멘타인이 사라집니다. 무전기가 있죠. 클레멘타인의 무전기. 어, 이건 뭐지 하면서 가는데 이때 문제가 벌어집니다. 클레멘타인께 맞죠? 이때 좀비가 습격을 하죠. 주인공 리가 물립니다.
어, 물렸어?
이때 생존자 무리가 주인공한테 오죠. 바로 보여줬죠, 저는. 그러면서 나는 물렸다. 클레멘타인을 구해야 된다. 생존자 무리를 설득하죠.
이제 주인공.
그랬더니 다들 오케이 하면서 비장한 얼굴로 데리러 갑니다.
그죠? 그래서 클레멘타인을 찾으러 갑니다.
클레멘타인.
힘이 다 싹.
일 차로 의심했던 게 의사 선생님 있죠. 의사 선생님 무리를 의심했어요, 첫 번째로. 그래서 의사 선생님의 생존자 무리가 있던 곳을 습격을 했는데 다 도망을 갔죠, 이미.
그렇지, 다 도망갔지.
아, 그리고 무전이 와요, 이때.
뭐야?
아저씨?
뭐야?
아저씨! 이러면서 무전이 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의사 선생님은 전혀 상관이 없고 맨 처음에 무전이 왔던 그 아저씨가 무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클레멘타인을 데려갔다고 합니다.
지금 설마 좀, 좀비가 또 있는 거 아니겠지?
이러면서 이곳을 일단 탈출을 해야 되죠. 클레멘타인이 있는 곳으로 오라고 그 무전기에 이상한 낯선 아저씨가 장소를 알려줍니다.
어.
어디 어디 건물로 오라. 그래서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어, 쓰러집니다.
어?
왜냐면 물렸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주인공한테.
물린 것 때문에 그런가? 네.
그래서 이 마지막 챕터 이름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에요, 지금. 그쵸? 얼마 남지 않은 시간.
Invalid.
다시 원래 있던 거주지로
버넌이고 그 할아버지는 여러 그룹의 나이 들고 여성, 나이 들고 여성분들을 데리고 있었고,
돌아옵니다.
Just people.
But the guy.
마지막
그랬더니 도착을 했더니 또 문제가 벌어집니다. 보트가 털렸습니다. 난리 났죠, 이제.
Not coming back here.
이 보트만 타고 도망치려고 했는데 그
Just people.
버넌은 여기서 만난 할아버지 의사와
버넌이라는 의사 선생님 할아버지 그 집단이
Even longer than.
고 여성분들을 데리고 있었.
보트를 털어간 겁니다. 집으로 좀비들이 쳐들어옵니다. 소리를 다 들었거든요. 도망가죠, 점점. 어, 이 중요한 클레멘타인의 무전기를 놓치게 됩니다.
응? 물려 빨리.
케니가 여기서 희생을 합니다. 처음부터 같이 했던 케니가 이렇게 희생을 합니다.
어.
그러던 중에 무전기에 수상한 남자가 말했던 그 호텔에 도착을 합니다.
어떻게 할 건데?
도착을 했는데 앞을 뚫고 갈 길이 없어요, 이제. 무기.
뭐지? 뭐야 방금 뭐야 이거 지금?
비지엠 스타트. 왜냐면 주인공은 이제 더 이상 물려도 잃을 게 없어요.
야, 이게 되는 거야?
쓱쓱 썰면서 호텔에 도착을 합니다.
자,
그 납치범이 말했던 장소에 도착을 했죠.
뭐야?
그랬더니 납치범이 나타납니다. 총을 들고.
Got us adjoining.
저기에는 지금 여기 이 방에는 클레멘타인이 잡혀 있습니다.
어,
도대체 이 남자는 왜 주인공을 협박까지 하면서
Quiet, please, sweetie.
괜찮다며.
Those things.
이렇게 위험을 빠뜨렸을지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이? 집 누구지?
아, 당신 내가 누군지 아나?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모르거든요.
누군데 당신이?
왜냐면 처음 보니까.
People would have it out for me.
그러니까 대체 누구인데 이런 짓을 하는 걸까라고 생각을
그치?
A few weeks back, force full of all sorts of food,
합니다. 이제 이야기 거슬러 올라가죠. 몇 주 전에 차 한 대,
응.
water, things you need to survive.
거기 안에 들어있던 식량. 이제 퍼즐이 좀 맞춰지죠?
어, 그치.
알고 보니까 그 식량의 주인이었던 가족들의 가장입니다.
Some villain. I'm just uh, add anything to
어린이 야구단 감독?
주인공이 다 가져가면서 이 납치범의 가족들이 다 굶어 죽었어요.
I wish it did. I'm not a bad man.
그러면서 주인공 무리에 대해 앙심을 품고 이렇게 지구 끝까지 쫓아온 거죠.
Have you ever?
단지 이 주인공만을 죽이기 위해서.
또, 또, 응?
우리의 조력자가 나타나죠.
She's not lazy, but she's sweet.
클레멘타인. 어!
그렇지.
뚝배기를 클레멘타인이 야무지게 쳐주고 결국에는 클레멘타인이 총까지 쏘면서 주인공을 도와줍니다.
왜 클레멘타인? 어? 아이고야, 결국에 클레멘타인이 마무리를 하네.
벗어나야 되는데 점점
아, 피부가 더 벌써 창백해, 피부가.
심해지죠. 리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요. 어, 살아라.
근데 주인공은 계속해서 클레멘타인 이 여자아이 보고 도망가라고 하지만 안 되죠.
탈출시켜야 돼요.
이 어린애가 이 세상에서 뭘 할 수 있겠어 혼자서.
지금 갇혀있으면 클레멘타인은 굶어 죽을 거야.
자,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죠. 동공 풀리고. 그 와중에 주인공은 클레멘타인을 해치지 않기 위해 본인을 수갑을 묶어버려요. 마지막 인사를 하죠 이제. 가야 돼. 마지막으로 손 한번 꼭 잡아주는데 솔직히 여기서 좀 슬펐어요. 진심으로. 점점 정신이 혼미해지는 주인공. 가! 살아야 돼.
아, 총 쏘는 법 알려주길 잘했네.
아, 안 돼. 아! 이렇게 해서 주인공은
자, 이렇게 해서 워킹데드 일 결말이 됐네요. 그리고 주인공은 이 넓...
좀비가 되는 영상은 나오잖아요. 여기 마지막 영상이 나오죠 이제.
어, 다행히 클레멘타인은 도시를 벗어난 것 같아요.
쿠키 영상. 다행히 클레멘타인은 이 와중에 한 무리의 생존자를 만납니다.
어? 어?
사람인지 좀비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하면서 끝납니다. 영상이 워킹데드 일 끝.